10장의 탈북어민 강제북송 사진은 온 세계 국가들의 정치 지도자와 세계 국민들이 경악과 슬픔의 분노를 보내고 있습니다. 유엔을 비롯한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과 의회의원들은 한국 통일부가 탈북 어민들의 강제북송 장면이 담긴 사진을 공개한 것과 관련해 10분 동안 죽을 곳으로 보내려는 한국 정부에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탈북 어민들의 모습은 그들이 북한에서 어떤 처우를 받을지 보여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결정에 책임 있는 한국 당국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강수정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그렉 스칼라튜 미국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은 12일 VOA와의 전화통화에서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알려진 한국에서 귀순 의사를 분명히 한 탈북민을 강제 북송하는 모습에 환멸을 느꼈다고 VOA가 보도했습니다.
Honestly, this is on par with what China has done for many years. Forcibly repatriated North Korean escapees? This is absolutely appalling and unacceptable.
이는 수년 동안 중국이 탈북민을 강제 북송한 것과 다를 바 없는 행동으로 끔찍하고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또한 북한 어민들이 동료 선원 16명을 살해한 혐의와 관련해서는 문재인 정부가 한국 헌법 12조에 따라 이들을 한국 국민으로 대우하고 법적 절차를 통한 처벌 시도를 해야 했지만 속전속결로 마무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해당 사건은 발생 엿새 만에 일단락됐습니다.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한국 헌법 제12조 사항은 체포 또는 구금된 자는 변호인 선임 권리를 갖는다고 명시하고 있지만 이들은 이 같은 기본 권리를 누리지 못했다며 문 정부가 한국을 정의하는 가치를 근본적으로 공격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통일부는 12일 국회 요구로 지난 2019년 11월 문재인 정부가 탈북 어민을 북한으로 강제 추방한 당시 현장 사진 10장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에는 북한 어민 2명이 서울 중앙합동조사팀 건물에서 안대를 쓰고 포박된 상태로 이동하는 장면과 판문점 자유의 집에 도착해 대기하는 모습, 북측 인계 상황 등이 담겼습니다. 특히 이들 어민들은 인계 당시 군사분계선에 북한군이 서 있는 것을 보고 고성을 지르며 주저앉아 필사적으로 저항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여러 차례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사건과 관련해 성명을 발표해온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워치는 12일 철저한 책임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이 단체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은 VOA에 보낸 성명에서 사진 속 송환에 저항하는 그들 행동의 필사적인 모습은 두 사람이 북한에 넘겨졌을 때 무엇이 자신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것을 명백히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desperation in their actions to resist being sent back, that is in the photos, makes it obvious that the two men knew exactly what was waiting for them in the North. Moon Jae-in and his officials knew that too, and yet still they sent them back in what was a disgusting and callous disregard for human rights.
그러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과 당국자들 역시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을 돌려보냈다며 이는 인권에 대한 혐오스럽고 냉담한 무시라고 지적했습니다.
The Moon Jae-in administration was fundamentally wrong to force those two North Korean fishermen back to the DPRK, and by doing so violated their rights and probably sentenced them to death. This is an outrageous and inexcusable human rights violation that should be utterly condemned, and the ROK officials responsible for this decision should be held accountable.
이어 문재인 정부가 이 두 명의 북한 어민을 북한에 돌려보낸 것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이라고 거듭 지적하고 문재인 정부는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의 권리를 침해했고 아마도 그들에게 사형을 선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전적으로 비난받아야 할 터무니없고 용서할 수 없는 인권 침해라며 이런 결정에 책임 있는 한국 당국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성명은 문재인 정부는 분명히 북한 최고 지도자인 김정은을 기쁘게 하기 위해 너무 필사적이어서 그들의 원칙을 무시하는 수치심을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북한 어민 강제 북송 사건은 미국 의회 청문회에서 다룰 만큼 미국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지난달 24일 미국 연방하원 내 초당적 코커스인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한국 난민정책과 윤석열 정부를 주제로 연 화상 청문회에서도 문재인 정부의 탈북 어민 강제 북송에 대한 비판이 나왔습니다. 당시 청문회를 주관한 공화당 소속의 크리스 스미스 위원장은 그들이 북한에 넘겨졌을 때 잔인하게 다뤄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며 인권에 대한 모든 것에 반하는 해당 사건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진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 북한자유연합의 수전 숄티 대표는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의 관계를 위해 관련 사건을 조작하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며 책임 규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So they tried to cover up the evil action that they took by making the fishermen sound like they were the bad guys in the story. The ruling administration knew what they were doing. I hope that the people who did this will be held accountable for what they did.
숄티 대표는 탈북 어민을 악한 행동을 저지른 범죄자로 만들어 자신들의 악행을 덮으려 했으며 당시 한국 여당은 무슨 일을 저지르는지 알고 있었다며 사건 관련 책임자들이 책임을 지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한국 정부는 국제난민협약 서명국으로서의 국제 의무를 저버렸을 뿐 아니라 북한과의 관계에 치중한 나머지 북한 주민도 한국 국민이라는 한국 헌법도 위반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어민 강제 북송 사건이 발생한 2019년 11월은 경색된 북한과의 관계 돌파를 위한 한국 정부의 시도가 있었던 때였습니다.
실제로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같은 달 부산에서 열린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해달라는 의사가 담긴 서한을 보낸 바 있습니다. 또한 강제 북송이 이뤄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시 문재인 정부가 2032년 서울 평양 하계 올림픽 공동 유치 계획안을 마련한 것으로도 전해졌습니다. 남북 공동 올림픽 유치 도전은 지난 2018년 남북정상회담에서 거론된 바 있습니다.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이 때문에 문 대통령이 남북관계 개선 일환으로 탈북 어민을 강제 북송한 것 아니냐는 의문이 든다며 만약 사실이라면 완전한 실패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미국이 아닌 외국 세력에 미국 선거 개입에 관한 정보를 제보하면 최대 1,000만 달러를 보상금으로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미 국무부는 지난달 30일 이 같은 방안을 내놓고 선거 개입에 관여했거나 관여 중인 외국인과 외국 조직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한 목적이라며 선거 개입 행위는 유권자에게 영향을 미치거나 선거 과정 혹은 기관의 신뢰성을 훼손하려는 불법 사기 은닉 행위 등을 포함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승주 기자가 자세하게 보도합니다.
국무부는 또한 수집하려는 정보에 대해 선거에 개입하는 외국 세력의 일부 혹은 전체를 와해시킴으로써 선거 개입 행위를 예방하고 무산시키거나 유리하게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에포크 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1986년 대선을 비롯해 50년간 외국의 선거 개입이 보고돼 왔습니다. 2016년, 2020년 대선에서는 러시아와 중국의 선거 개입 의혹이 미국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권의 미국 선거 개입은 중국 네티즌들에게 중국 공산당의 국사로 불리는 유명 교수가 공개석상에서 발설한 바 있습니다. 중국의 한반도 전문가이자 정책 자문인 진찰룽 인민대 국제대학원 교수는 2016년 광저우에서 중미 전략 철학을 주제로 한 강연에서 중국 정부가 친중 후보들을 당선시키기 위해 미국 선거에 개입하는 수법을 밝혔다고 에포크 타임즈가 밝혔습니다. 진 교수는 미국의 연방하원 선거를 쉬운 목표로 소개하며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먼저 중국 정부는 미국 각 지역 유권자 수천 명을 통제하기 위해 모든 선거구에 중국 투자를 주선한다고 했습니다. 지역 기업과 개인이 중국에 투자함으로써 경제적 관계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 미국 각 선거구에서 유권자 수천 명 정도만 중국이 쥐고 흔들어도 총 의석 435석인 미국 연방하원을 장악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진 교수는 미국 인구 3억 1200만 명이 총 435개 선거구에 거주하고 있으며 선거구당 평균 인구는 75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투표율은 약 30%다. 이는 각 선거구에서 주민 20만 명 정도가 그 지역 의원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이승주였습니다.
휴식기에 들어간 BTS 방탄소년단이 12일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습니다. 이날 출연에 따른 제목은 디즈니 X 하이브 콜라보레이션 최초 공개 발표라는 제목의 영상이 방영돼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날 공개된 영상에는 방탄소년단이 직접 디즈니와 하이브의 콘텐츠 협업을 알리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김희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영상은 방탄소년단의 활기찬 인사와 함께 디즈니 플러스에서 곧 저희를 만날 수 있다는 특별한 소식을 전하려 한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방탄소년단은 가장 먼저 미국 로스앤젤레스 공연 실황을 담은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LA가 공개되고 내년에는 방탄소년단의 다큐멘터리 시리즈 BTS Monument Beyond the Star가 공개된다는 소식도 전했습니다. 지민은 다큐멘터리 시리즈 BTS Monument Beyond the Star에는 방탄소년단이 걸어온 성장 과정과 BTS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다라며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다큐멘터리 내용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탄소년단은 저희도 너무 기대하고 있는 작품들인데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며 그럼 곧 만나요라는 인사로 영상을 마무리했습니다. 12일 하이브는 월트 디즈니 컴퍼니 아시아 태평양과 글로벌 콘텐츠 협업을 맺고 방탄소년단 출연 콘텐츠 2개를 포함한 총 5개 콘텐츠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미국 로스앤젤레스 콘서트 실황, 다큐멘터리 시리즈와 함께 방탄소년단 뷔와 배우 박서준, 최우식, 박형식, 가수 픽보이가 출연하는 리얼리티 여행 프로그램 In the 숲, 우정여행이 공개되며 이외에 하이브 레이블즈 아티스트가 출연하는 추가 콘텐츠 라인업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상 김희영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한국 일부 언론들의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동선과 의상 등을 혐오하는 듯한 비난이 이제는 그 도를 넘어 공중파 방송에서도 방송을 하는 등 방송을 시청하는 국민들의 반감을 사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론들의 무차별적인 행동에 대한 비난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영방송인 MBC 방송은 자체 유튜브 채널에 올린 김건희 또 사고쳤다는 동영상 썸네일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인권위의 진정으로 비화됐습니다. 해당 진정은 대통령실이 분명히 해명한 의혹을 가지고 망신과 모욕을 주는 것은 인격권 침해라는 취지로 이종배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이 제기했습니다. 이 의원은 11일 서울 중구에 있는 인권위 건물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 여사가 또 사고쳤다, 국고손실죄로 처벌받는다 등을 담은 취지의 주장은 왜곡 날조된 명백한 허위며 이 같은 진정을 냈습니다. 성원이 인권교육을 받는 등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라고 요구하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다보나 기자입니다.
이 의원이 언급한 동영상 속 주장은 지난 6일 MBC가 김종배의 시선집중 유튜브 썸네일로 사용한 이미지 속 문구입니다.
해당 영상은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비선 논란을 다뤘습니다. 이원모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의 부인이자 민간인인 신모 씨가 북대서양조약기구 정상회의 순방에 동행한 점을 문제 삼은 영상입니다. 이 의원은 해당 문구 등이 김 여사의 명예를 훼손했을 뿐만 아니라 망신과 모욕을 주는 등 인격권을 침해했다며 대통령실의 해명이 있었던 만큼 해당 사건과 관련해 김 여사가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의원은 대통령실은 신 씨가 외교부 장관 승인을 받고 정식 임명됐고 신원조회를 거치는 등 합법적 프로세스를 거쳐 정식 임명된 기타 수행원이라고 한다며 권력에 대한 언론의 감시 비판 역할은 존중하나 대통령 배우자도 한 인격체로서 최소한의 보호받을 인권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다보나 기자였습니다.
공개 전부터 큰 화제를 모았던 투명폰인 폰원을 놓고 외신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투명한 디자인의 스마트폰이 수년간 출시된 폰 중 가장 흥미로운 제품이라는 평도 있었지만 콘셉트 외에 특별한 차별성이 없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12일 영국 스타트업 나싱은 투명 디자인이 특징인 폰원 폰1을 공개했습니다. 폰원은 후면 부품을 훤히 볼 수 있는 투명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카메라 주변과 중간 부분에 발광 다이오드인 LED 조명 900개가 배치된 것이 차별화 포인트라고 전해집니다. 이와 더불어 전화가 오면 LED 불빛이 반짝거리는 기능도 탑재했습니다. 신제품은 퀄컴 스냅드래곤인 778G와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PP 그리고 5천만 화소 듀얼 카메라, 운영체제로는 안드로이드 11을 개조한 나싱OS, 6.55인치 사이즈의 화면과 2400대 1080p 해상도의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다보나 기자가 보도해드립니다.
폰원은 8기가 램, 128기가 스토리지 모델이 499불, 12기가 램 256기가 스토리지 모델이 699불에 판매됩니다. 21일부터 영국, 유럽, 일본 등 40여 개국에 출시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IT 매체 더버지는 폰원은 수년간 출시된 스마트폰 중 가장 흥미로운 제품이라면서도 애플, 삼성, 중국폰이 지배하고 있는 시장에서 대규모로 경쟁하기엔 어려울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콘셉트는 특별하지만 차별화 지점이 없다는 평도 눈에 띄었습니다. 경제매체 CNBC는 폰원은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일반적인 중저가 스마트폰과 큰 차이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세계 3위 스마트폰 시장이자 애플의 텃밭인 또한 이유는 미국이 폰원의 1차 출시국에 포함되지 않는 점과 가격대 등이 아쉬운 부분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기즈모도는 미국 소비자들은 폰원을 수입해서 사용해야 한다며 더구나 플래그십폰 수준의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의 중저가폰이 잇따라 출시되는 상황에서 이 정도 가격대는 미국 소비자에게 흥미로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다보나 기자였습니다.
이상 KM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심으로 저희들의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되어 주십니다.
많은 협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